안녕하세요, 리나꽃입니다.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저번에도 했던 DIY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저는 DIY를 여기다 넣어놓고 있고요. 요거는 뭘로 제작을 했는데, 빼빼로 통, 그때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를 받았잖아요. 그때 빼빼로 통에서 제작을 좀 했어요. 포장지로 이건 둘른 거고요. 여기다 넣어놓고 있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남아있는 게 DIY를 요즘에는 잘 안 만드는데 만들려고 하는데 세 개밖에 안 남아있어요. 왜 그러냐면 다 교환하고 200 열고 교환하고 그래서 3개 남아있어요. 일단 첫 번째는 허니브레드예요. 허니브레드 DIY고요. 여기 왜 멍멍이라고 써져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왜 그러냐면 저 예전에도 말했나 그랬는데 여기서 유튜브에서 이름은 리나꽃이라잖아요. 여기서는 멍멍이에요. 요거는 여기 두께샷 <coughs> 열어볼게요. <coughs> 여기 속샷, 우르르샷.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이건 허니브레드 빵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. 위에 저는 생크림을 안 올리고 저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많이 봐서 허니브레드 있는 거 그래서 그렇게 올려봤고요. 해봤고요. 그리고 이건 체크리스트예요. 근데 얘가 살짝 뒤에가 이거는 아주매님 출처로 적은 거고요. 이건 허니브레드 빵, 바닐라 아이스크림, 초콜릿 시럽 이런 식으로 만드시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, 이거를. 아이고.
이렇게 했고, 이것도 이거는 설명서예요. 이거는 테이프로 지금 붙여져 있어서 이건 제 출처로 만든 거고요. 올렸어요. 이건 초코 시럽 이중 포장이 돼 있어요. 돌돌돌돌 말아서 했는데, 어? <gasps> 어떡해. 아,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굳었나봐. 어떡해. 굳었어. 굳었나봐요. 어떡해. 새로 만들어야겠다. 으아, 왜 이래? 굳었죠? 굳었어. <laughs> 모르고 나왔어요. 굳었어. <clears throat> 굳었어. 일단 넣고 올게요. 얘가 제일 최신에 만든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다 넣었어요. 다음에는 떡볶이 DIY인데 얘는 두께가 제법 나가고요. 레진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일단 안에 보시면 두께샷, 속샷, 우르르샷. 네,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. 빨간색 물감이에요. 얘는 이건 레진 주제 경화제 이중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거는 미니어처 각종 토핑들, 파를 안 넣었네요, 제가. 이건 체크리스트 설명서도 여기 안에 제 출처 제가 올렸는데 이렇게 안에 있고, 안에 보시면 여기에 됐다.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어요. 설명서인가 체크리스트인가 두 개 들어있는데 이렇게 이중이 가능하고요. 접시인데 제가 만든 거예요. 이제 넣겠습니다. 좀 이따 다이소 아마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차근차근 하나씩 넣을게요. 이게 떡볶이 떡 토핑이 제가 왜 핑크색으로 하셨는지 아세요? 이거는 떡볶이랑 좀 잘, 제 생각에는 그 떡볶이 국물이랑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지금은 현재 흰색 떡을 사용하고 있고요. 네. 레진은 이렇게 접어서 레진이 있어서 두께가 제법 나가고요. 제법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이건 야채볶음 DIY예요. 이거는 제일 오래된 건데 제가 그때 야채볶음을 만드는 방법을 잘 몰라서 뭐 다른 소스 같은 거 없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야채볶음 토핑들 우엉이랑 당근, 파들이 있고요. 이건 설명서예요. 이거는 체크리스트, 접시, 이건 덤 같은 것도 안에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. 오늘 그 DIY를 하나 더 만들까 생각 중이고요. 체크리스트도 이렇게 넣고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DIY 소개를 해봤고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싫어요는 좀 싫고요. 그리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